자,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한 곳에 모여서 전 세계 친구들과 교류하는 것이 본래 취지인데 아쉬움과 답답함은 좀 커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대회가 끝나고 어, 눈덩이 청구서가 날아올 거라는 건데요. 이번 잼버리 뭐 아시겠지만 총 사업비가 천백칠십일억 원이죠. 하지만 각종 추가 비용까지 더해지면 천오백 원이, 아, 오백억 원이 훌쩍 넘는다는 분석입니다. 자, 김대현 평론가님, 이 돈을 결국은 다 혈세로 보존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뭐 지금은 상황이 그렇게 됐습니다. 뭐 이 살인적인 불볕더위, 거기다가 이제 개최지 장소였던 새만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정부의 욕심과 지자체의 욕심이 결합되면서 사실 오늘의 불상사를 만들지 않았나 싶은데, 우선 정부 입장에서는 어, 새만금은 세계 최대 간척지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자, 이걸 보여 전 세계에 과시함으로써 어떤 기술력과 국력을 좀 보여주려고 했던 그런 욕심이 좀 앞섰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전북도 입장에서는 또 지역 발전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모멘텀에 사실 방점을 찍고 이 대회를 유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사실은 파행과 어떤 뭐 이미지의 어떤 실추랄까요? 이런 걸 초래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팔월 십이일까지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지자체와 또 정부, 여기에 더해서 이 종교와 민간 단체까지 지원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어, 결과적으로는 어, 어쩌면 우리가 새로운 잼버리의 이 어떤 이정표를 만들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위기라고 해서 그 위기를 무조건 어떤 상대를 공격하는 빌미로만 쓸 것이 아니라 그 위기가 새로운 잼버리의 모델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어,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전 세계 잼버리 대회가 시작된 게 천구백이십 년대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거쳐왔는데, 근데 이게 이제 잼버리란 말 자체가 이 북미의 아프리카들, 앞, 저 인디언들이 쓰던 언어에서 유래, 유래가 됐습니다.
네.
근데 그 정도로 이제 이게 시작 단계부터 십사 세부터 십팔 세 청년들이, 전 세계 청년들이 모여서 야영을 하면서 같이 연대를 모색하고 체험을 하고 하면서 뭔가를 좀 세계적인 평화를 도모한다, 이런 취지였었는데, 근데 백 년 전의 모습과 지금 오늘날의 모습이 똑같이 야산에 모여서 이 젊은 청소년들이 야영을 하는 모델이 과연 적합한가에 대한 의문과 이의 제기는 계속 있어 왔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런 불상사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모든 자원이 총동원돼서 K컬처, 또 K 어떤 푸드, K 산업을 보여주는 것은 또 나, 나름대로의 이정표를 만들어가고 있는 부분도 있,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여야가 무조건 이걸 가지고 어떤 책임 공방에만 몰두할 것이 아니라, 아, 여야도 이번 참에 전 세계의 어떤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주는 기회로, 계기로 좀 삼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잼버리 대회 취지를 다시 한번 좀 짚어볼 기회는 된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자, 그런데 이 참가비가 물론 뭐 각국별로 무료로 초청을 받은 그런 스카우트 대원들도 있습니다만 나름대로 큰 돈을 들여서 참가한 스카우트 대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망스러운 상황 준비 부족에 대해서 분통을 터뜨리는 부모들도 있죠. 환불 움직임까지 있습니다. 심지어는 소송까지 현실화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 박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어, 일부 나라 참가자들이 어, 조기 퇴소를 했습니다.
네.
비용이 뭐 나라마다 좀 다르겠지만 어, 미국 기준으로 보면은 일 인당 구백만 원 정도를 소유를 했, 어, 들어가서 여기 우리나라에 왔어요.
네.
그런데 뭐 폭염과 위생 논란 이런 것 때문에 뭐 일주일도 안 하고 못 하고 이제 조기 퇴소로 이어졌거든요.
음.
자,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얘기가 어, 환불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조직위에서는 원칙적으로는 환불이 안 된다 이런 입장이에요.
네.
근데 내 자식 구백만 원이나 들여서 어, 대회에 참가를 시켰는데 대회가 끝나지도 않은 채 조기 퇴소를 했다?
음.
이러면은 뭐 미국은 특히나 소송의 나라 아닙니까?
그렇죠.
환불해달라. 그런데 환불 안 돼? 그러면 소송에 나설 가능성이 있는 거죠. 아직은 뭐, 어, 소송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한 건이라도 소송이 뭐 어느 나라든 시작이 된다 그러면 이게 줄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네요. 예.
굉장히 우려스러운 대목이고, 어, 남은 기간 뭐 태풍 때문에 지금 실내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남은 기간 중에, 어, 조기 퇴소했던 나라들이나 또는 퇴소하지 않고 있었던 나라들 참가자들에게, 어, 뭔가 좀 만족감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소송으로 가는 사태는 막아야겠죠.
네. 물론 뭐 돈 문제뿐만 아닙니다. 이게 우선순위는 아니겠습니다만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동원된 공무원들도 불만은 많습니다. 물론 그런 여력이 지금 이 상황에서 전혀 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태풍까지 오고 있는데 당장 내일 있을 케이팝 콘서트 무대 설치 오늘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현장에도 갔습니다만 좀 걱정스럽기도 하고 과연 잘 마무리가 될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어, 우선 이제 태풍이 오늘 밤 한반도를 관통해서 지나갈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도 이 날씨는 상당히 좀, 어, 호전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고 관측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예.
자, 여러분 케이팝 하면 말이죠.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아, 지난 정부 때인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할 때도, 아, 유엔 방문 때였었죠. 아, 방탄소년단과 함께 감으로써 대한민국의 저력 중에 하나가 컨텐츠고 그 컨텐츠에 아, 국가의 리더, 리더와 지도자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이미지를, 아, 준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이제 아마 전 세계에서 모인 이 청, 아, 잼버리에 참가한 청소년들도 아마 대한민국의 이런 그 신선하고 또 어떻게 보면, 어, 선진적인 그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오히려 이걸 이제 위기를 기회로 삼는 그런 기획으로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 여기에 뭐 일부 우려와 또 혹은 반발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 우려와 반발은 사실은 위기 상황에서는 불가피한 겁니다.
네.
음. 그런데 그 위기라고 해서 무조건 손을 놓을 수 없는 거니까 저는 이런 점에서는 여야가 좀 머리를 맞대서 위기가 공세의 어떤 찬스가 아니라 위기가 새로운 대안을 모색하는 어떤 그런 새로운 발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공무원들이 불만을 어, 표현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뭐 이 공무원들에게 그, 그런 공직의 무게랄까요? 본인이 공직의 무게를 짊어지고 평생을 사는 아, 그런 그 어떤 직업인 아니겠습니까? 근데 공직의 무게를 회피하겠다. 그래서 불만을 표출한다. 그러면 저는 공직자로서 계속 어, 존재해야 할 이유가 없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만약 이렇게 과도한 불만을 표시하는 공직자들이 있다면 저는 공직을 스스로 던지고 일반인들처럼 일반 사회생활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 만약 어, 공무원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누가 나서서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공직자의 무게를 또 한번 이번에 좀 되새김질하는 그 본인들이 스스로가 느껴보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